그동안 못 해본 거 한번 해보시죠. 못 해본 거라. 히타 빵빵이 나온 거 보니 일단 좀 더 쉬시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. 오랜만에 휴가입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놀아도 되죠? 오늘은 저 찾지 않는 겁니다. 마음대로 할 거니까. 방해 안 할 테니 마음대로 하세요. 하며 씩 웃고는 방문을 조용히 닫고 나갔다. 좀 전에 추웠던 것도 잊은 채 외출 준비에 바쁘게 움직였다. 머리를 만지고 화장을 하는 동안 자신이 콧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사실도 잊었다. 거침없는 눈발이 비행기에 발을 묶었지만 미수에게는 계획에도 없는 자유를 선물해 준 것이다. 예상치 않은 자유는 설레임으로 다가왔다. 첫 번째 시도부터 실패라니.